걔네는 그래서 내성 박힌 거 있으면은 뚫기가 빡셈. 다이나몬드도 대상이어서 안되고. 낙인 이번에 네, 뭐 나옵니다. 네, 3퍼미션 뜹니다. 3퍼미션. 저는 아마 쓸 것 같아요. 나는 이게 오프에서는 안 쓴다는데 마드는 그래도 좋지 않을까? 그게 이제 빛 드래곤 8레벨, 네, 어둠 드래곤 8레벨 치면은 나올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이제 낙인 추방 쳐가지고 알비온하고 루베리온으로 나와라 라인다. 얘는 이제 안 되지. 빙검룡은 활룡이고 흑원룡은 법사, 격철룡은 비행야수, 가키는 야수. 애초에 가키는 레벨이 9야. 쓸 수는 있어. 아니 못 쓰는 건 아닐걸? 그냥 여기서 뭐 혁장룡 한 장 빼면은 되지 않을까? 아나콘다 같은 경우는 필요해가지고 넣긴 한데 이거 초마동기사 빼고 나서 불밀 빼고 넣던가 아니면 그냥 혁작 빼고 넣던가. 그래서 오늘은 라이트 앤드 다크니스가 내일 출시된다 하길래 낙인으로 한번 등반하겠습니다. 미리 연습하자 미리. 아 그리고 여러분 1월 12일 일요일에 대회 하니까 네, 많이들 관심 가져주세요. 일단 황금개. 왜 체인이 걸릴까? 일단 메르쿠리. 아 잠시만, 카르테시아를 하자. 카르테시아를 하고 흑일용 알비온으로 단죄 피있긴 한데 단죄 보낼게. 어? 야 잠깐만, 이거는 오. 아 하지만 선생님 그 먼저 치셨으면은, 아 먼저 박았으면은 증진의 무효다. 방금 뽑은 지명자야. 따끈따끈한 지명자. 아 아니면 저건가? 아 잠깐, 이거 그냥 알버스 보낼 걸 그랬나 차라리? 아 이거 낙인 융합을 보내도 되겠다. 아 낙인 융합을 보낼걸. 아 실수했다 이거. 아니 이건 진짜 실수 인정. 이거 내가 못한 거네. 아 실수 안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다. 아 그리고 이것도 하면 안 돼요. 이것도 둘 다 세트하면 안 돼. 왜냐면 이거 알버스 뽑을 수도 있어가지고. 야 잠깐만, 환로. 역시 12시야. 역시 12시야. 아니 이건 내가 못해서 이거, 아 졌다 이거는. 못해서 이씨. 단지를 보내면 안 됐어. 그래 등반은 될 거야 그래도. 테렌 좋다. 알벨 할게요. 모형. 황금개로 데스피아 다 있으니까 메르쿠리 합시다. 황금개 발동. 메르쿠리를 제외합니다. 그리고 메르쿠리로 서치를 해. 알비온.
괜찮아. 나 이거 소환할 거야, 소환. 낙검 보내고 소환할게요. 그리고 아나콘다를 받고요. 너가 막으면 나는 아나콘다 칠게. 아나콘다 발동. 다행이다. 드롤 아무 의미 없었는데 휴. 아이 잠깐만. 아씨, 토끼까지 있다고? 아, 토끼까지 있어? 근데 격철보다는 그래도 진염이 받겠다. 그래도 진염도 세. 그 다음에는 낙인의 검으로 여기 메르쿠리에 가져올 수 있어요. 됐다. 너 천비룡이구나? 진염과 메르쿠리에브는 다 할 수 있어. 메르쿠리에 발동. 잘 생각해야 하는 게 여기서 춘드라 나오면은, 아 괜찮아. 춘드라 나와도 돼. 춘드라 뽑아도, 아 없구나. 우리 친구 아예 없구나. 그러면은 저는, 야 잠깐만, 알베르하고 그 다음에 끝났죠? 야, 뭘 던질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근데 만약에 저 나도 흑일홍하고 알버스 던진 다음에 바레로데프? 이거 나오면 돼가지고. 카이맨 춘드라면 졌는데 다행히도 없었네? 그럼 이겨야겠지? 아야, 필마 춘드라도 안돼. 패가 없어가지고. 이러면 알베르. 근데 알베르를 먼저 일소를 하고. 증지가 있니? 있네요. 증지 있네요. 증지 있구나. 괜찮아. 어? 잠깐만. 와 진짜 오늘 운빨 미쳤다. 야 오늘 운빨 왜 이러냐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야 이거 한 두 번 나온 것 같은데 오늘? 먼저 던졌어야지. 증지는 지병제로 먹을게요. 이상하다. 방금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이 콤보. 알변 보내고 알변 발동. 그 다음에 개막을 치자. 후엠 뽑고 그 다음에 신념용. 그냥 패를 다 털어. 이러고 후엠 찍고 신념으로 융합. 아, 아닌가? 자, 실수했나? 잠깐만. 이거 순서가 반대였구나. 아, 이거 순서가 잘못됐다. 이러면 카르테시아 못 나오는데. 아, 이거 약간 에바네. 기다려봐. 아니면은 낙검을 찍어서 낙검.
니비르 햄이었구나. 잠깐만, 니비르 햄이었어? 아씨. 잠깐만요. 니비르 햄이었어요? 아, 기다려봐. 빈검령을 쳐가지고 보낼 거. 해신용. 일단 빈검령으로 해신용을 버리고 알벨제 할게요. 이게 맞다. 와, 니비루가 뜨네. 니비루도 괜찮은 게 여기서 그냥 빈검령 찍고 낙검으로 나오면 돼. 오히려 실수를 해가지고 전개할 수 있다. 낙검 발동합니다. 히트 가져와요. 설마 자 디디크로야? 아, 디디크로면 좀 쾌나한데? 단지 쳐가지고 나경도 가져와요. 와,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야, 1000배 왜 이렇게 많이야? 이러면 버리면 안 돼. 이거 하면은 개체수가 안 돼가지고. 일단은 덱에서 알버스를 패로 가져올 수 있다. 어? 잠깐만! 얘 빛이지? 알버스로 키트를 보내고. 아니, 알비온이 미쳤는데. 아, 알비온이 미쳤잖아. 아, 이러 하지 말걸. 아, 이러면 할 필요가 없었어. 아, 괜히 패만 늘렸다. 아, 잠깐, 패만 늘렸는데 이러면? 이러면은 빈검을 한 다음에 격추령 보내서 알버스로 한 번 더 융합하는 그게 안 되네. 진짜 레전드네. 진짜 레전드네. 잠깐만. 와, 근데 이러면 할 수 있는 게 빈검로 뽑고, 나 빈검을 뽑는 건 맞겠다. 빈검을 뽑고 빈검으로 상대 걸 제외하면은 안 돼요. 근데 그러면, 아, 근데 진짜 패 버린 게 좀 컸다. 아, 이거, 아, 패 버리면 안 됐구나. 아, 이거 패 버린 게 좀 컸네. 어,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야, 믿자. 이거 상대 모를 수 있어. 아, 진짜 이거 내가 믿는 경우의 수가 하나 있는데 블랙 로즈를 해주지 않을까? 블랙 로즈를 하면 이길 수 있거든. 물론 초령 뜨면은 답이 없기는 해요. 근데 블랙 로즈 하면은 잘하면 가능해. 제발 친구야, 블랙 로즈를 먼저 해줘라. 제발 먼저 해줘라. 나 믿는다, 나 믿는다. 너만 믿는다. 헬로. 제발 신이시여, 상대가 먼저 블랙 로즈를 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헬로. 제발 몰라라. 몰라라, 몰라라. 몰라라, 몰라라. 블랙 로즈님. 블랙 로즈 치고 싶잖아. 카이민이잖아 그거. 나는 묘지에 낙인 개바가 남겨뒀지. 자신의 필드에 융합 몬스터가 근데 이러면은 기다려봐. 이러면은 분명히 얘 카이민 있다는 소리인데?
아닌가? 지금 나와야 하나? 지금 나온 게 맞았나? 아, 카이맨이네. 승룡. 여기서 일단은 확인해야 해요. 확인해야 해. 이건 맞아. 그냥 이걸 제외하기나 승룡을 제외한 다음에 승룡을 못 나오게 해가지고 막아야 하거든? 후속은 알비온이 있어. 얘가 묘지 가면 후속이야. 그리고 만약에 묘지를 안 가면 토큰 때문에 상대 죽어요. 아, 애초에 토큰이 공격력이 7000이어가지고 턴킬 안 난다. 그러니까 6000 세 번이 안 돼. 이 토큰이 7000이어서 두 번 파괴하고 그러면은 뭐야. 해라? 괜찮아, 해. 해 그냥. 나 승룡이 묘지에서 나올 수 있긴 한데 나와도 트랜센드 2연타가 안 되죠? 응, 트랜센드 2연타가 킬각이 안 되지. 나는 오프해둔다. 아마 여기서 이제 3, 7 해가지고서는 트랜센드로 6000 공뻥에서 파괴. 하지만 토큰이 7000이구나. 역시 빈검은 고르고 제외는 사기야. 무려 비대상 제외. 묘지로 보낸다도 아니고 그냥 제외. 나오세요. 나와라 트랜센드, 아니 트랜센드래. 트라이덴트 드라기온. 오, 파괴해. 괜찮아, 너 이거 못 죽여. 와, 미쳤다. 공격력 6000 곱하기 3 18,000의 데미지. 끄아. 300 가져올게. 와, 탑 들어와. 참 아름다워. 잠깐 활동할게요. 탑 들어가 레전드야. 너는 제외야. 네, 배틀! 7000으로 공격! 그리고 3000으로 공격! 천비룡 격파! 야, 어떻게 3연타 6000 트라이덴트가 나왔는데 이겼지? 진짜 어떻게 이겼지? 마스터! 아, 여러분 왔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마스터 입상했습니다.